오늘 시간에는 영적 접붙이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무에 약 40여 가지의 각종 열매가 맺히는 나무가 있습니다. 2014년도에 내셔널 지오그래픽에도 소개가 되었고 미국 뉴스와 한국 YTN 뉴스에도 보도가 되었던 내용입니다. 시러큐스 대학의 미술학과 교수인 샘 반 아킨이 6년 동안 나무를 신기한 방법으로 키웠습니다. 그래서 사과, 복숭아, 자두, 살구, 체리 등등의 40여 가지의 과일들이 한 나무에서 열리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신기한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방법은 접붙이기였습니다. 사실 접붙이기는 한 나무의 뿌리가 썩고 줄기가 병들었을 때에 그 가지라도 살리기 위해서 다른 나무에다가 그 가지를 붙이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무의 뿌리와 줄기로부터 나오는 진액을 그 가지가 받게 됨으로써 그 가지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보통은 같은 나무들끼리 접붙이기를 합니다. 그리고 접붙이기가 완전히 되면 그 가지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참 신기하게 구원을 말씀하시면서 영적인 접붙이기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참 감람나무가 되고 이방인들이 돌 감람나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돌 감람나무에 있었던 이방인 가지들이 이 참 감람나무에게 접붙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참 감람나무고 이방인들은 돌 감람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돌 감람나무의 가지들이 이 참 감람나무의 이 가지에게 접붙임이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영적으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에는 감람나무가 참 많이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올리브 나무는 참 귀한 나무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용도로도 쓰임을 받습니다. 기름을 짜고 약재로도 쓰임을 받고 또 요리에도 쓰이고 머리에 바르기도 합니다. 성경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나무 중에 하나가 올리브 나무입니다. 근데 감람나무에는 참 감람나무가 있고 돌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참 감람나무는 사람들이 많이 길러서 키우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참 감람나무는 외형적으로도 풍성합니다. 열매도 많이 맺히고 유용하게 쓰이는 나무입니다. 하지만 들 감람나무는 야생에서 자란 올리브 나무입니다. 들에서 자라는 야생 올리브 나무는 용도가 참 많지가 않습니다. 향기도 좋지가 않고 기름을 짜도 기름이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땔감 용도 정도로 혹은 지팡이를 만드는 정도로 혹은 초막절 행사를 할 때 천막 위를 덮는 정도로밖에 사용이 되지를 않습니다. 돌감람나무는 볼품도 없고 열매도 잘 맺히지 않고 향기도 없고 사용되는 것도 적은 나무입니다. 한마디로 쓸데가 별로 없는 나무입니다. 그럼 왜 유대인들이 참 감람나무가 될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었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었고 율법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구원을 이루어 가실 때 유대인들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유대인들은 참 감람나무와 같이 뿌리가 깊습니다. 깊은 역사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줄기와 가지들은 문화적으로 또 영적으로 많은 열매들을 맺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참 감람나무로 비유가 됩니다. 그럼 이방인들은 왜 돌감람나무로 비유가 될까요? 이방인들은 선택받지 못한 민족들이었습니다. 구원의 언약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혈통적으로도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아니었고 약속의 땅에 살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어쩌면 야생에서 자라고 있는 볼품없는 나무와 같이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 구원의 방법은 영적인 접붙이기 방법입니다. 돌 감람나무의 가지를 꺾어서 참 감람나무에다가 접붙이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접붙이기가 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에게 붙어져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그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그 진액의 은혜들을 받으면서 이제 구원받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 구원을 영적인 접붙이기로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이 접붙이기의 방식에 숨겨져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접붙이기를 하려면 원래 있는 나무의 가지들을 잘라내야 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잘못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자기들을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자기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이었고 율법을 가지고 있었고 자동적으로 이 혈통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통해서 구원을 구약 시대를 통해서 이루어 가셨고 이제 신약 시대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를 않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심판을 받습니다. 나무의 뿌리와 줄기만 남겨지고 그 원래 참 감람나무였던 유대인들의 가지들이 다 잘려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구원에서 잘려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들이 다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게 됩니다. 남은 자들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유대인들은 원래 참 감람나무였는데 뿌리도 줄기도 가지도 풍성한 나무였는데 이제 유대인들의 이 모습을 보면 가지들이 다 잘림을 받게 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참 감람나무의 가지들을 다 잘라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경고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스스로 율법을 통해 행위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은 구원받지 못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은 구원받지 못한다. 유대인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요 남은 자들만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원래 참 감람나무의 가지들이 잘려나갈 수 있다라는 것, 이 남은 자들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적용을 했을 때 한편으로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교회에는 믿음이 좋은 분들도 계시고 믿음이 약한 분들도 계십니다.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 잘 하시고 또 헌신도 많이 하시고 또한 헌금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주일 성수조차도 못 하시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얼마 되지 않은 분들, 또 교회를 다니신 지 얼마 되시지 않은 분들, 초신자분들의 믿음이 약한 것은 이해가 됩니다. 초신자분들이 교회를 다니실 때 교회를 그냥 문화생활처럼 하고 친교생활처럼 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교회를 10년을 다니고 20년을 다니고 30년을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고 옛 모습과 똑같고 인격이든 믿음이든 삶의 모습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분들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모습은 위태로운 가지의 모습입니다. 언제 떨어져 나갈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모습과 같은 거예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잘려나가는 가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내 믿음을 테스트하고 내 믿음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로 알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구원의 뿌리, 줄기, 가지 모두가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로마서 말씀을 보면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방인들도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원래 이방인들은 볼품 없고 가치 없고 열매 없는 돌 감람나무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돌 감람나무의 가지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스스로 구원에 대해서 자랑하면 안 됩니다. 이방인들은 스스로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순서를 봤을 때에 엄밀히 유대인들이 먼저였고 그 후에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구원의 순서에 있어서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시작된 이 복음의 역사가 유럽을 거쳐서 미국을 거쳐서 한국에 오기까지 무려 1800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이제 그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다른 사람들의 전도와 선교에 대한 수고가 있었을까요? 나 같은 죄인 한 사람이 구원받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과 또 믿음의 선배들의 수고가 있었을까요? 저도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지금 목사가 되어 있는 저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저를 가르쳐 주셨던 전도사님들, 또 선생님들, 또 친구들, 너무나 제 주변에 소중한 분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의 신앙 인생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수고해 주셨던 많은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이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내가 받았던 은혜, 내가 받았던 섬김, 내가 받았던 사랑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 주변에 있는 믿음에 연약한 분들이나 또 문제를 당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이나 옛날에 내 모습과 같은, 옛날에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그런 모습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다른 분들을 저희들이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나무라고 생각을 해보면 나라는 나무에 누군가의 그 가지가, 연약한 가지가 접붙임이 되어 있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믿음의 뿌리에서부터 올라와서 이 줄기에 있는 이 풍성한 은혜들을 통해서 나에게 접붙임 되어 있는 연약한 가지들을 저희들이 살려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 믿음의 뿌리가 튼튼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이 믿음의 줄기가 성령 충만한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줄기에 혹은 내 가지에 붙어있는 다른 연약한 가지들에게 내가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아감으로써 귀한 열매들 맺게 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누군가에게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고, 그리고 그 연약한 가지들을 살려내면서 풍성한 열매들을 맺게 해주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